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박모땡입니다. 오늘은 분식점 라면을 한번 끓여볼 겁니다. 그냥 라면이 아니라 일명 다대기 라면이라고도 합니다. 그럼 바로 봅시다. 처음에 물 대신 기름을 조금에 부어주이소. 다음 대파를 사정없이 다시 부가 한 숟갈 넣어줍니다. 그러고 양파를 대충 기영이 대가리 맨키로 잘 다지가 한 숟갈 넣어줍니다. 양파가 노릿노릿해질 때까지 볶아주이소. 그러고 마늘을 잘 다져서 다진 마늘로 반 스푼 넣어줍니다. 마늘도 노릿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벌써부터 고마 맛있는 냄새가 올라올 겁니다. 이제 고춧가루 반 스푼 넣어줍니다. 이때 중요한 건 고춧가루를 넣을 때 불을 꺼줘야 합니다. 안 그러면 고춧가루가 다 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마 이게 탄 것처럼 보이지만 이건 탄 게 아닙니다. 인자 물 3컵을 넣어줍니다. 아이고, 보니까 파가 타뿐네. 파가 타뿐어. 상관없습니다. 라면은 진라면이 여기에 제일 잘 어울립니다. 맛스프랑 건더기도 다 넣어줍니다. 물이 팔팔 끓이면 면 넣고 백선생님이 알려주신 액젓 한 숟갈 넣어줍니다. 까나리도 좋고 멸치액젓도 좋고 고마 다 좋습니다. 인자 면이 다 익었을 때쯤에 계란 한 개를 풀어서 면을 좀에 딱 들고 계란을 넣어줍니다. 이라면 면에 계란이 붙지도 않고 보들보들하게 익습니다. 다 끓여진 라면은 그릇에 부어줍니다. 냄비채로 붓게 되면 냄비에 잔열이 남아있기 때문에 면이 빨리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릇에 부어 먹으면 그나마 면이 덜 퍼집니다. 면을 집어가 한 무 보면 호로록, 국물도 한 무 보면 정말 맛있습니다. 매번 기름 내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미리 다대기를 만들어 놓으면 훨씬 편할 깁니다. 기름 한 컵 넣고 다진파 한 컵 넣고 다진양파 한 컵 넣고 노릇하게 볶아주다가 다진마늘 반 컵 넣고 또 볶아주다가 불 끄고 고춧가루 반 컵 넣으면 끝난다 아닙니까? 인자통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고 하루 숙성시키면 더 맛있습니다. 하루 숙성시킨 다대기입니다. 이거 한 숟갈 넣고 끈데기랑 스프 넣고 액젓 넣고 물이 끓으면 면 넣고 면이 다 익을 때쯤에 계란 하나 풀어서 넣으면 끝입니다. 완성! 다대기를 활용할 수 있는 데는 국이나 찌개류에 써도 아주 좋습니다. 이런 초당 순두부 하나 있으면 육수를 우려낼 필요가 없습니다. 초당 순두부는 쉽게 생각해가지고 물기가 있는 순두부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대기 넣고 새우젓이랑 멸치액젓으로 간만 맞추면 쉽게 순두부찌개를 끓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호박이랑 버섯, 파 이렇게 넣어보면 간단하게 한 그릇 뚝딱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